자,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 경찰대 기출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특징을 잘 파악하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보세요. 제일 먼저 첫 번째, 누가 나와있다? 에프엑스 나와있고요. 그 다음 지엑스 나와있지. 그런데 에프엑스는 몇 차식이야? 오 차식이야. 그럼 쫄면 안 돼. 먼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고요. 오 차식이야. 홀수차수니까 먼저 뭐 해야 돼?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요. 어, 영과 A를 절편 가지는데 영은 네 제곱근이야. 어떻게 해야 된다? 접하면서 그릴 거고 A를 관통해야 된다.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는 거 맞지? 괜찮죠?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지엑스를 보니까 어, 얘는요. 절편이 일과 B를 가질 건데 그래, B 값은 지금 이제 누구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라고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를 봤을 때 그래프는 내가 뭔가 대강 그려볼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그 다음 봐. 지금 직선에 지금 뭐하고 있다? 두 개의 함수가 전부 다 접하지. 그럼 제일 먼저 문제를 보면서 드는 생각, 어, 여기도 지금 딱 누가 있어? x절편 일이 있죠. 그러면 일 콤마 영을 지나가고 얘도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 치면 결국 우리가 여기서 먼저 얘기할 수 있는 건 지엑스 함수를 지금 딱 보니까 지엑스 함수 누굴 지나가? 일 콤마 영을 지나가. 그러면 접점, 얘가 지금 이제 접점 일 콤마 영, 접점이 일 콤마 영이 되면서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때 접선의 방정식이 지금 이제 누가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내가 생각해 보시는 것 같지? 근데 봐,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도 대강 한번 그려본다 치면, 자, 내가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그래프를 그린다 치자. 여기가 지금 딱 x축이 될 거거든. 자, 얘가 지금 이제 x축이고요. 조 직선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직선이 지금 이제 올라가는 직선이야. 자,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절편이 지금 뭐가 될 건데 일 되어줄 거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 되죠. 그럼 절편이 일과 b가 된다고. 근데 b 값이 일보다 크니까 여기에 일이 있으면 여기에 뭐가 있을 거다? b가 있어준 거 맞지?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게 그리면 얘가 안 되죠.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된다? 무조건 위로 볼록하게 접하면서 이렇게 그려져야지만 얘가 지금 누가 될 거다? 지엑스 그래프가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K값은 지금 무슨 수다? 음수다. 이렇게도 파악할 수 있는 거 맞지? 괜찮니까지. 그래서 지금 문제에서 중요한 것은 요놈이야. 둘 다 지금 이제 일 콤마 영을 지나간다는 것은 결국 일 콤마 영이라는 접점에서 접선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내가 지금 여기서 조금만 더 발전시켜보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결국 지엑스가 있는데, 자, G'X 구해볼까요? G'X는 K가 있고요. 그 다음 앞에 걸 미분해버리면 엑스 마이너스 B가 남고 뒤에 걸 미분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남지. 이때 봐. G'의 일이라는 걸 내가 구해주면 얘가 뭐가 남아? K가 남고 일 마이너스 B가 남으면서 요놈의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 될 거다. 여기까지 내가 구해낼 수 있는 거 맞지? 괜찮니까진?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오차 함수 생각해야 되거든. 이 함수도 지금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에 뭐 해야 된다? 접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래프도 역시나 그려나가면서 내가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따라오세요. 여기에 있는 오차함수 얘를 지금 한번 생각해 볼게. 그러면 내가 먼저 x축과 y축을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 거니까 잘 따라오세요. 첫 번째, 여기가 지금 이제 x축이야. 그 다음 여기가 지금 이제 y축이 될 건데 먼저 그래프를 그릴 때 직선부터 그리는 게 유리하겠지. 그러면 기울기가 일짜리인 직선이 있을 거니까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얘가 지금 바로 누가 될 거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저기에 있는 오차함수도 여기에 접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 우리가 지금 이제 오차함수 그릴 때 먼저 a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 그래프는 실제 몇 개 그려봐야 돼? 두 개를 그려볼 거야. 그럼 잘 봐. 여기에 있는 영은 무조건 지나가고요. 만약에 a 값이 음수가 된다 치자. 그러면 첫 번째는 올라가는 그래프를 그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색깔 좀 바꿀게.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올라갔다가 여기서 접하면서 올라가는 그래프가 딱 그려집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가 접할 수 있는 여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좀 복잡해. 그러면 a 값이 양수가 된 걸 생각해볼까? 내가 똑같이 이제 x축과 y축을 그리면서 문제를 풀 건데 잘 보세요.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 똑같이 내가 지금 이제 직선부터 그릴 건데 이렇게 쓱 하고 직선 올라가고 있고요. 얘가 지금 누가 될 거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무조건 영이라는 점은 지나가야 되는데 a점이 어딘지 몰라. 양수가 될 건데 내가 지금 요놈을 딱 접하게끔 그릴 수 있는 여지가 생겼거든. 보세요. 여기서는 뭐야? 올라가다가 얘가 지금 딱 접하고요. 내려왔다가 여기서 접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 맞지? 그러면 여기 있는 직선에 딱 접점이 생길 거고요. 여기 있는 좌표가 지금 이제 A가 될 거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하면서 내가 지금 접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었어. 얘는 접할지 안 접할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지만 이때는 무조건 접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으니까 요 케이스부터 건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러면 이때도 생각하자. 당연히 여기서 뭐가 주어져야 돼? 접점이 주어져야 되는 거 맞지? 그리고 이 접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누가 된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접선 나와 있으니까 접선 문제 풀 때 제일 먼저 필요한 건 뭐다? 접점에 대한 가정이에요. 접선이 또 얘가 지금 접점이 없으니까 접점을 가정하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는 거 맞죠? 그럼 내가 접점을 가정할게. 접점을 t, 뭐라 두자? t의 오제곱 마이너스 에이티의 네 제곱이다 이렇게 둘 거고 여기 있는 접점에서 접선을 그은 게 누가 될 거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다. 이 생각 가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괜찮지까지? 자, 그러면 친구들아, 내가 지금 이제 접방을 만들어 볼 거거든. 그럼 보세요. f prime x를 구한다 치면 자, 얘가 지금 봐. 에프엑스가 지금 누구야? 에프엑스 한번 다시 적을게. 얘는요, x의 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네 제곱이거든. 자, 미분 때려주면 오에다가 x의 네 제곱하고요. 마이너스 사 에이에다가 x의 세제곱이야. 그럼 친구들 f prime t를 구해주면 접선의 기울기는 오 티의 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에이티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줄 거야. 괜찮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번째, 내가 지금 이제 접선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자, 접선을 만들면 y는 기울기가 지금 이제 오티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의 세제곱. 자, 그 다음 x는 지금 이제 t를 지나가고 y는 t의 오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의 네 제곱 지나간다. 이렇게 만들면 끝난 거야. 그럼 나는 여기서 뭐 해주면 돼? 얘가 지금 이제 요놈 될 거니까 식을 정리해주면 돼요. 자, 보세요. y는 기울기가 오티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의 세제곱 될 거고요. x 달아주고 마이너스 오티의 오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티의 오 제곱 될 거고, 자, 플러스 사 에이티의 네 제곱이니까 플러스 삼 에이티의 네 제곱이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 그럼 비교하자. 우리가 지금 이제 구해낸 게 결국 이 접선이 누구랑 똑같다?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보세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이 값이 뭐가 될 거다? 일이 될 거다 판단하면 되고, 여기 있는 y절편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것만 계산해주면 끝날 거야. 자, 이제 조금만 더 내릴게. 우리가 지금 이제 계산만 잘해주면 끝나겠습니다. 이제 방정식 문제지. 그럼 친구들아, 오티의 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사 에이티의 세제곱, 사 에이티의 세제곱이 일 나오고요. 자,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사 티의 오 제곱에다가 플러스 뭐가 만들어진다? 삼 에이티 네 제곱이지. 삼 에이티의 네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 자, 방정식 만드는데 어차피 문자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면 무조건 방정식이 풀릴 거예요. 그럼 보세요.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방정식 푸는데 어 그래, 얘가 차수가 더 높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지. 사 에이티의 세제곱은 얘가 지금 이제 오티의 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여기서 에이티의 지금 이제 세제곱 구한다 치면 사분의 오에다가 티의 오 제곱 마이너스 얼마가 만들어지지? 사분의 일 만들어지죠. 그러면 내가 에이티의 네 제곱 필요하니까 여기서 내가 지금 이제 에이티의 네 제곱 구한다 치면 티를 곱하면 되니까 사분의 오, 얘가 지금 얼마지? 네 제곱이잖아. 시댕구리 큰일 날 뻔했어. 자, 얘가 지금 이제 네 제곱이야. 큰일 날 뻔했어. 됐지까지? 그럼 봐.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t를 곱하면 사분의 오티의 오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티가 만들어질 거고, 여기에서 만들어낸 요놈 얘를 내가 지금 어디 자리에? 에이티의 네 제곱 자리에다가 끼워 넣겠다는 얘기야. 그럼 계산 조금만 더 하자. 우리가 지금 끼워 넣게 되면 자, 마이너스 사 티의 오 제곱 되고요. 삼을 곱할 거니까 플러스 사분의 십오에다가 티의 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t값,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계산 조금만 더 해주면 자, 이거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t의 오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다가 t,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니까 넘겨주면서 내가 사를 곱할 거거든. 자, 이제 계산 조금만 더해. 넘겨주면 사를 곱하면 t의 오 제곱 되고요. 플러스 삼 티가 되고요. 마사가 영이 된다. 그럼 t 조립제법 쓸 건데 t 값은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일이라고 결정 났지 그냥. 그래, t 값은 일이야. 접점의 좌표가 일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요놈 가지고요. t를 찾았어. t 값이 지금 일이니까 일을 때리면 뭘 구할 수 있다? a 값도 구해낼 수 있는 여지가 생긴 거 맞지? 이제 문제 다 풀었어. 그럼 잘 보세요. 내가 지금 t 값이 일이니까 여기다가 일을 전부 다 때려 넣을게요. 그러면 내가 지금 조금만 더 계산하자. 내가 지금 문제를 보니까 t 값이 일이거든. 그러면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a가 남습니다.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오가 될 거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a 값도 뭐가 나온다? 일이다. a 값은 일이라고 결정난 거 맞지? 이제 문제 다 풀었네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문제 봐. 내가 지금 이제 해야 될 게 요놈과 요놈 가지고 문제 풀었어요. 그런데 문제 지금 또 어떤 힌트가 주어져 있냐면 이게 주어져 있거든. 에프엑스 그래프랑 x축, gx 그래프랑 x축 둘러싸이는 넓이가 어떻다? 똑같다. 적분까지 해주자는 얘기야. 됐니까지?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 건데, 자, 내가 지금 이제 여기서 그래프를 그릴게. 이미 여기서 그래프를 완성시켰는데 a 값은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여기서 내가 지금 이제 x축 하나만 그리면 될 것 같거든. 자, 따라오세요. 우리가 지금 이제 뭘 그릴 거냐면 내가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서 문제를 풀 거니까 요 상황은 잘 보고 적분만 해주면 돼. 그럼 보세요. 내가 지금 이제 여기가 무슨 축이야? x축이야. 먼저 에프엑스를 그릴 거거든. 여기가 지금 영이 될 거고 여기가 지금 일이 되면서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면 접하고 올라가 주는 거 맞지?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지는 요 넓이를 뜻하는 거니까 절대값 달아줘야 되는 거 맞죠? 그럼 뭐 인테그랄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가 누구냐면 x의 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얼마가 만들어져? a 값이 지금 얼마라고요? 얘가 지금 이제 일이니까 사 엑스의 세제곱이다. 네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지. 됐지까지? 오, 맞나? 얘가 지금 이제 뭐 다시 a 값이 얼마였지? C 땡구리 어, a 값이 일이었으니까 x의 네 제곱이야 그냥. 그쵸? 자, 이거 다시 고칠게. x의 네 제곱입니다. 됐지까지? x의 네 제곱이다 이렇게 하고요. 요 놈을 내가 지금 적분할 건데 이 값이 음수니까 앞에다가 뭘 달아주면 돼? 마이너스만 달아주면 넓이가 될 거야. 그러면 얘를 적분할게. 자, 얘를 적분하면 육분의 일에다가 x의 육 제곱 마이너스 오분의 일에다가 x의 네 제곱 되고요. 이때 영부터 일까지 적분해준다. 그러면 얘는 지금 얼마가 되냐면, 자, 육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 딱 달아주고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는 거 맞지? 넓이니까요. 그러면 얘는 얼마가 나온다? 삼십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나오면서 넓이가 끝난 거야. 자, 이제 이차 함수 만들어야 되거든. 자, 보세요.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내가 요놈도 지금 이제 뭐 할 거냐면 직선을 싹 그려서 얘가 지금 무슨 축이야? x축이야. 그런 다음에 위로 볼록하게 그려질 거고 여기가 지금 일이 되고 여기가 b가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요놈의 식을 우리가 적어주면 gx 함수는 지금 누가 된다? k에다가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b가 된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요놈은 어차피 정적분만 하더라도 넓이랑 똑같을 거고 절편 나와 있으니까 이차 함수에서 정적분만 구해주면 끝나겠지 뭐. 그럼 봐. 이때 인테그랄 일부터 b까지 내가 지금 이제 gx를 적분한다는 것은 결국 뭐랑 똑같아? 마이너스 육분의 일 곱하기 k 해주고요. 그 다음 얘가 지금 b에다가 일을 빼서 세제곱 해주는 거 맞지? 이 값이 얼마가 나올 거다? 삼십분의 일이 나올 거다. 이렇게 되면 끝난 거예요. 됐니까지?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슬쩍 곱하면서 문제 풀 거거든. 자, 여기다가 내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육을 곱해주면 k에다가 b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야. 그러면 마이너스 곱할 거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지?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식을 찾았거든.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식은 여기 있습니다. 자, 요 식이랑 자, 위에서 다 구해놨지. 메뉴를 봐. 여기 보니까 뭘 구해놨다? 여기서 지금 이제 요놈도 딱 구해놓은 거 맞죠? 괜찮니까지. 자, 그러면 내가 지금 문제에서 k에다가 일 마이너스 b를 뺀 곱한 게 일이니까 여기다 데리고 올게. 자, 문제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 k에다가 내가 지금 이제 b에다가 일 마이너스 b인가? 자, 일 마이너스 b. 자, 여기가 일 마이너스 b였지. 일 마이너스 b였습니다. 이 값이 지금 얼마라고요? 일이구나. 이렇게 나와 있어. 그러면 내가 순서 좀 바꿔버리면 마이너스 k에다가 b 마이너스 일은 뭐가 된다? 얘가 지금 딱 보니까 마이너스 곱했지. 얘 마이너스 뽑아낸 거야. 그럼 일이야. 그러면 k에다가 b 마이너스 일이 뭐가 될까? 일 되어주는 거 맞죠? 되니까지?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좀 계산하자. k에다가 b 마이너스 일 있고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얘가 지금 이제 뭐가 될 건데 마이너스 일 되어주는 거 맞지? 그러면 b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얼마 나온다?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끝난 거예요. 그러면 b는 지금 이제 뭐가 나오냐면 자, 일에다가 뿔마 루트 오분의 일 나올 건데 일보다 커야 되니까 b 값은 누가 만들어진다? 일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 맞지? 이제 문제 다 풀었거든. b 값 구했으니까 난 누구도 구할 수 있다? k 값도 구할 수 있다. 됐니까지? 그럼 반 내가 지금 이제 k 값을 구할 건데 대입만 해주면 돼. 뭔가 계산 잘 나온 거 맞겠지? 얘가 지금 이제 삼십분의 일 맞죠? 됐고 얘도 지금 딱 계산한 거야. 어, 계산 틀리면 안 되는데. 자, 해볼게. 그냥 B값 찾았고요. 내가 지금 이제 B를 딱 대입하면 K값 나올 거야. 그럼 반 B가 지금 이제 이렇게 만들어져 있지. 그러면 우리가 풉시다. K에다가 일 마이너스 B, 일 빼버리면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일 남고요. 이 값이 일 될 거니까 K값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된다. 이렇게 되면서 전부 다 찾아준 거야. 그러면 A는 뭐가 될 건데 일 될 거고요. B값은 누가 만들어졌다? 얘가 지금 이제 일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일 만들어졌고 K값은 얼마가 만들어졌다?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루트 오가 만들어진 거야. 그러면 이것들을 전부 다 뭐 해주자? 곱해주자. 그러면 반 어차피 일은 곱해봤자 똑같으니까 이거 두 개 곱해주게 되면 뭐가 만들어지죠? 얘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루트 오에다가 마이너스 일 뺀 요놈이 만들어지니까 자, 정답 골라볼까? 얘는 정답이 지금 뭐가 된다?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찍어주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 자, 조금 이제 길긴 했는데 어차피 전부 다 무슨 문제야? 계산 문제야. 자, 계산 문제니까 절대 쫄 필요 없이 문제에 접근해주면 될 것 같고요. 오차함수의 그래프도 내가 지금 뭐 할 수 있어야 돼? 그래프를 그려나가면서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이 상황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동시에 우리가 지금 이제 접선을 구할 때 접점이 없으면 접점을 가정하면서 접선에 대한 식을 만들고 얘가 지금 만들어진 요 놈이랑 똑같을 거니까 비교해 나가면서 방정식만 풀어주면 끝날 거다. 이런 얘기니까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겁니다. 알겠죠?